난 지옥에서 온 루시퍼. 너희가 방심하면 언제든 지옥으로 데려갈 거야. <laughs> 환기망은 안 떨어질 줄 알아.
환기구 추락사고 왜 일어났을까요? 환기구 추락사고 예방수칙을 알아봅시다. 벽면 또는 탑형 환기구 안전수칙입니다. 환기구가 구조물 옆면에 설치된 환기구는 환기구의 환기망에 기대지 않아요. 가능한 일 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안전난간이 있다면 들어가지 않아요. 지면형 환기구 안전수칙입니다. 환기구와 환기망이 지면에 나 있는 환기구는 무너질 수 있으니 위로 다니지 않아요. 환기구 위로 절대 올라가지 않고 안전난간이 있다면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요.